저는 이제 바라토플라타라는 기술을 오늘 알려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시작하기 전에 하나만 딱 기억하시면 돼요. 발목을 이렇게 절대 피지 마세요. 발목을 이렇게 기역자, 니은자로만 유지하시면 바라토플라타는 90% 완성이 됩니다. 이거를 할 건데 우리가 close guard에서 보통 상대방을 컨트롤 많이 해요. 이 close guard에서 상대방 두 손으로 먼저 옷깃을 잡아주시고요. 한쪽으로 상대방 팔꿈치 부분 잡아주신 후에 우리가 drag, arm drag 하듯이 상대방을 반대쪽으로 체중을 밀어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렇게 잡을 때는 손을 잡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손을 잡고 마지막에 팔을 쭉 펴주셔야 돼요. 잡고 팔을 쭉 펴주셔가지고 내가 백으로 갈 수 있고 또는 백 가다가 상대방이 일어났을 때 sweep으로 갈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상대방 몸의 중심을 무너뜨려 주셔야 됩니다. 잠가주시고 팔 핀 상태에서 제 남은 손으로 상대방 팔 안쪽을 이렇게 껴주실 거예요. 손으로 껴주신 상태에서 팔, 우리가 이 피고 있던 쪽을 내 가랑이 쪽으로 넣어줄 겁니다. 이때는 기무라 같은 느낌이 아니라 오모플라 같은 느낌이 아니라 우리 리버스로 내 주먹이 갈비뼈 쪽 안쪽으로 넣어주는 느낌으로 오셔야 돼요. 그래서 손 잡고 안쪽으로 넣어주신 후에 가랑이 쪽으로 넣어주시고 넣어주신 후에 이 다리로 상대방 어깨 쪽까지 살짝만 올려줄 거예요. 자, 제 발목 보세요. 아까 전에 절대 피지 말라 했죠? 발목을 기역자로 유지해 주신 상태에서 제 무릎으로 상대방 어깨를 유지하면은 상대방은 escape를 잘 못해요. 여기서. 자, 이 상태에서 제 옷깃 잡아주셔가지고 두 번째로 타이트하게 잠가주시고, 자, 잠가주시면은 오모플라타 이런 느낌으로 상대방 어깨, 견갑골이 고정이 됩니다. 이 상태 유지하신 다음에 밑에 다리 빼셔가지고 상대방 어깨를 옆으로 눌러주시고 요 오른다리를 빼셔가지고 머리를 지나서 처음에 어깨를 얹어주실 거예요. 어깨로. 어깨에서 가는 게 아니라 이제 여기 삼두 부분으로 천천히 내려오실 건데 손이 느슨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우리 잡고 있던 거를 프레임 유지해 주시고 천천히 어깨에서 상대방 삼두 쪽까지 내려와 주시고 이때도 발목을 기역자로 유지해 주셔야 돼요. 그 상태에서 상대방이 이제 발버둥 칠 거예요. 위로. 체중을 실으면 밑으로 깔리시면 안 돼요. 여기서 상대방 반대쪽 다리로 골반을 밀어가지고 제가 몸을 이제 안쪽으로 돌아갈 겁니다. 처음에 상대방 다리 세워주셔가지고 바지깃을 잠가주시고 잡아주시고 여기서 제 머리가 상대방 무릎 있는 쪽으로 천천히 옆으로 이동해 주시면서 꺾어주시면 되고, 상대방이 무릎을 주지 않는 상태 하면은 남는 손으로 상대방 여기 어깨 뒤 꽉 잡아주시고 다시 다리 골반 밟아주시면서 요 다리는 계속 어깨 삼두 쪽으로 눌러주시면서 고정시켜 주셔야 돼요. 잠가주신 상태에서 천천히 다시 머리가 상대방 쪽으로 이동하시면서 꺾어주시면은 바라토플라타가 완성이 돼요. 바라토플라타 할 때는 절대 확 꺾으면 안 돼요. 어깨랑 팔꿈치랑 다 다칠 수가 있습니다. 천천히 옆으로 하면서 상대방 어깨가 안쪽으로 꺾이는 느낌이 들 수 있게 연습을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